화평의 어린이 친구들 안녕. 오늘은 창세기 10장 1절에서부터 11장 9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창세기 10장을 읽어봤으면 알겠지만 창세기 10장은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자손들이 어떻게 이어졌는가, 셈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함은 누구를 낳고 야벳은 누구를 낳고 또 그의 아들들은 누구를 낳고 또 그의 아들들, 그의 아들들의 그의 아들들은 누구를 낳았다. 이렇게 쭉 계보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는 게 창세기 10장 전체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10장의 내용을 이해하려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누가 누구를 낳았고 누가 누구를 낳았고 누가 누구를 낳았고 그가 누구를 낳았다 뭐 이런 식으로만 내용이 이어지니까요. 창세기 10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 절을 기억하면 돼요. 바로 창세기 10장 32절의 내용이에요. 창세기 10장 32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바로 이 말씀이 창세기 10장 전체를 이해하는 키포인트가 되는 말씀이에요. 요점이 되는 말씀이죠. 이들은 창세기 10장에 쭉 나오는 이 모든 이들, 언급되는 모든 이름들은 그 백성들, 그러니까 여기서 창세기 10장에서 나오는 이름들은 각 민족의 조상들을 얘기하거든요. 각 민족의 조상들, 어떤 민족의 조상, 어떤 민족의 조상. 특별히 여기 나오는 언급되는 이름들은 이 당시 성경이 쓰여졌던, 창세기가 쓰여졌던 당시에 중동지방, 오늘날 치자라면 이스라엘과 이집트와 요르단, 뭐 그 주변의 모든 지중해 그 동쪽에 있는 주변의 모든 중동 지방에 가나안 땅에 있는 민족들까지 포함해서 모든 민족들, 그 민족들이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백성들의 족보를 따르면 모든 족속들, 그 지방에 있는 모든 족속들은 노아의 자손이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10장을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요점이에요. 이 당시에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민족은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민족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민족 외에도 그 당시에 중동 지방에 있는 모든 민족은 결국 다 누구의 자손이라고요? 노아의 자손. 노아의 자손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다가 심판하시고 구원한 창세기 10장 이전에 있는 모든 내용들에 나오는 그 여호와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이 모든 민족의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0장은 모든 민족은 물론 여기서는 언급되는 건 중동 지방에 있는 민족들만 언급되었지만 이 땅에 있는 모든 민족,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민족, 우리 한민족, 그 중국의 민족, 일본의 민족, 러시아의 민족, 동남아에 있는 민족들, 뭐 유럽에 있는 민족들, 아프리카에 있는 민족들 할 것 없이 온 지구에 있는 모든 민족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창세기 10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창세기 10장에 있는 모든 민족들이 결국 여호와 하나님의 베푸심 아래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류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 민족들이 왜 여러 나라로, 여러 언어와 문화와 관습이 나눠진 여러 민족으로 나뉘어졌는가? 그것이 바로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에 나오는 사건을 통해서 그 일이 벌어지게 돼요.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창세기 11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다. 처음에는 온 땅의 언어, 말 이렇게 서로 대화하는 이 말과 언어, 그 기록하여서 서로 주고받는 언어, 이 모든 것들이 하나였다, 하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상 따로 언어가 하나니까 따로 그 글을 쓰고 읽고 할 필요성이 별로 없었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글자의 중요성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글자는 개발되거나 발명되지 않았어요. 대부분은 언어가 하나였기 때문에 모두 말로 하면 되었고, 그 당시에는 인류의 수명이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수백 살이었잖아요, 사람들의 수명이. 그렇기 때문에 기억력이 되게 좋았어요. 말로 전한 것들을 기억을 잘하기 때문에 또 그 기억들을 수백 년 동안 살면서 전하고 또 전하고 전하고 서로 나누니까 특별히 언어를 기록할 필요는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말로써만 다 정보를 전달하고 말로써 모든 것들을 서로 나누고 공유하던 그런 시대였어요. 언어가 하나였으니까. 그런데 그들이 노아의 아들들이 낳은 자손들이겠죠. 그 자손들이 어느 정도 규모를 이루고 난 뒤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겨서 시날이라는 평지에 이르렀대요. 농사도 짓기 편하고 뭐 이렇게 얻기도 편하고 물고기를 잡거나 과일을 따먹거나 이런 수렵하기에도 편한 그런 지역이었겠죠. 그런 지역에 도착하니까 그 사람들이 거기에 정착을 하게 돼버렸어요. 그리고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서로 말하되, 3절이에요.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을 돌로 대신하여 만들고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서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땅이 시날 평지가 좀 좋으니까 이렇게 뭐 농사 짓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뭐 수렵, 그러니까 물고기 잡거나 동물을 사냥하거나 나무의 과실들을 이렇게 얻기에도 편한 비옥한 땅이었나 봐요. 그런 땅에 딱 거하니까 또 자기네들 규모 자손들이 늘어났잖아요. 노아의 자손들이. 자기들이 이렇게 정착하기에도 굉장히 넓은 평지에 딱 하니까, 야, 우리 굳이 여기서 더 이동할 필요가 있을까? 굳이 우리가 다 흩어져서 살 필요가 있을까? 그러지 말자. 여기서 집을 짓고 커다란 탑을 쌓아서, 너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커다란 탑을 쌓아서 우리가 흩어지는 것을 더 이상 하지 말자. 흩어지지 말고 모여서 살자. 그런데 이거는 굉장히 큰 잘못이었고 굉장히 큰 범죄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분명하게 창세기 9장에 하나님께서 이제 홍수 심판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노아의 자손들에게 9장 1절이에요. 1절, 2절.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다시 한번 1절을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땅에 충만하라. 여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땅에 충만하라. 땅에 가득하게 번성하고 생육하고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렇게 축복을 해준 거거든요. 그런데 그 땅이 얼마나 해요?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지구상의 모든 땅도 엄청 크죠. 근데 이 모든 땅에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점점점 흩어져서 넓게 넓게 흩어져서 살아야겠죠. 그런데 여기 창세기 11장에 나오는 이 노아의 자손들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 야, 우리 더 이상 흩어지지 말자. 높은 탑을 쌓아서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탑을 쌓아서 그 탑을 중심으로 흩어지지 말고 모여서 살자. 네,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되는, 하나님의 뜻을 위배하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인간의 욕심, 사람의 욕심으로 만든 뜻을 하나님의 뜻보다 더 우선시한 거죠. 그래서 이들의 행동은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는 큰 범죄가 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보시고, 야, 이대로 뒀다가는 그 범죄한 뜻, 잘못한 뜻을 그대로 세우고 살겠다. 하나님이 세우신 뜻을 끝까지 지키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겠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끔 하시려면 이들을 흩어지게 만들어야겠다. 가장 좋은 방법이 뭐겠어요? 언어를 나누자. 언어를 나누면 서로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흩어져서 살겠지. 언어가 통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각각 흩어져 살겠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이들의 언어를 다 다르게 나누셨어요. 나누셔서 그들이 결국에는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탑을 만들기를 중단하고, 서로 말이 안 통하니까 못 만들겠죠. 합심해서 중단하고 말이 통하는 사람끼리 끼리끼리 모여서 결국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사이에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은 창세기 10장 1절에서부터 쭉 창세기 11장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또 이야기를 나눴어요. 하나님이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의 자손들을 번성하게 하셨고 축복하셔서 자손들이 계속 자손들을 낳게 하셨고, 그 모든 자손들의 결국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노아의 후손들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참 하나님이시다라고 나타내고 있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그들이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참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잊어버리게 된 사건, 잊어버리고 잊혀지고 하나님을 잊고 살게 된 사건, 결정적인 사건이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에 나오는 바벨 사건. 모든 민족이 언어가 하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자기들끼리 뭉쳐 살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온 땅에 충만하게끔 살게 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셔서 언어를 나누셨고, 그 언어를 나눴다는 뜻으로 바벨이라고 칭하게 되었고, 바벨 사건을 통해서 모든 민족들이 언어가 각각 다른 모든 민족들로 나뉘게 되었고 흩어져서 살게 되었다라고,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의 요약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흩어진 민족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또 어떠한 한 사람을 선택하게 되는데 그것에 대한 기록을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고 즐겁게 지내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안녕.